원로배우 최은희씨가 북한 김정일 국방위원장 사망과 관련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기자회견에 언론의 취재 열기도 뜨거웠는데요. 자세한 소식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최은희씨가 김정일 국방위원장 사망과 관련해서 입장을 밝힌 그 이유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둘 사이에 어떤 인연이 있었는지 전해주시죠.
네, 최은희씨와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인연은 삼십삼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네.
당시 톱배우였던 최은희씨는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 십사일 홍콩에서 북한 공작원들에게 강제로 배에 태워져 납북됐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칠월에는 최은희씨의 남편이자 유명 영화감독인 고 신상옥 감독도 홍콩에서 납치돼 북한으로 가게 됐는데요. 최은희씨는 이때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처음 만나게 됐습니다. 이후 부부는 납북 팔 년 만인 천구백팔십육 년 극적으로 탈출에 성공해 한국으로 돌아왔죠.
네, 정말 영화 같은 삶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기자회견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오고 갔나요?
예, 최은희씨는 우선 김정일 국방위원장 사망과 관련해 조의를 표했는데요.
네.
어, 삼 일 전 사망 소식이 전해진 후 최은희씨의 입장을 듣기 위해 각 언론사의 전화가 빗발쳤습니다. 이에 대해 일일이 응대하던 최은희씨는 자신의 입장을 공식적으로 표명하기 위해 이 자리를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죠. 최은희씨는 처음 사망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다며 당시 겪었던 일을 생각하면 지금도 분노가 치밀지만 사람이 세상을 떠난 것에 대해서는 명복을 빈다고 말했습니다.
네, 오랜 시간 동안 담아두고 있던 이야기를 또다시 꺼내게 됐는데요. 현장의 분위기는 어땠나요?
예, 최은희씨는 이날 휠체어를 타고 기자회견장에 나타나 눈길을 끌었는데요.
네.
올해 여든다섯 살인 최은희씨가 노구를 이끌고 공식 석상에 섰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화제를 모았습니다. 현장에는 국내 언론 매체뿐만 아니라 일본을 비롯한 해외 기자들도 참석해 김정일 국방위원장 사망에 대한 외신의 관심을 증명했는데요. 최은희씨는 김 위원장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는 몇 안 되는 인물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외신의 반응이 더욱 뜨거웠던 것으로 보입니다. 최은희씨는 납치는 결코 용서할 수 없는 일이지만 북한에 있는 동안 내게 연기할 기회를 많이 주는 등 배려해 준 것은 고맙게 생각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네, 최은희씨 부부의 이 납치 사건이요. 영화로 제작된다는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부분인가요?
네, 최은희씨는 이 자리에서 영국 감독이 우리 부부의 이야기를 세미 다큐멘터리로 만든다고 하고 있다. 그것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도 영화화하자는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데 아직 결정하지 않고 미루고 있는 상황이라고 밝혔는데요. 최은희씨는 이어 해외와 국내 중 어디가 먼저가 될지는 모르지만 이런 영화는 나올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저는 최은희씨가 여든다섯이 되신지 몰랐어요.
네.
예, 최은희씨가 이 자리에서 또 연기에 대한 바람까지 밝히셨다고 하는데요. 좀 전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최은희씨는 여든이 넘은 나이지만 연기에 대한 열정은 여전합니다.
네.
최은희씨는 연기를 계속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는데요. 내년은 특별한 계획은 없지만 기회가 된다면 연기 활동을 재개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한국에선 원로 여배우에게 연기할 기회를 주지 않는다고 아쉬움을 토로하기도 했죠.
네, 그런가 하면 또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choi eun hee 씨 부부 납치를 지시한 이유가 무엇이었는지 다시 한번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대단한 영화광으로 알려졌는데요.
예.
특히 choi eun hee 씨의 팬이었다고 합니다. 생전 소장한 영화 필름과 씨디가 삼만 점에 육박하고 국내에서는 소실된 천구백육십에서 칠십 년대 한국 영화 필름도 다수 보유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영화를 강력한 통치기구로 활용하기도 했는데요. 꽃피는 마을, 꽃파는 처녀 등 북한 대작의 제작을 주도하기도 했죠. 이천칠 년 칸 국제영화제에 출품된 한 여학생의 일기는 편집에도 직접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고요.
네.
북한에서 만들어진 영화 대부분이 김일성, 김정일 부자의 리더십을 찬양한 내용이 주를 이루는 가운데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 독립체로 자리잡기 위한 메시지가 깔렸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팔 년여의 시간 동안 북한에서 영화를 만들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choi eun hee 씨 그리고 또 신상옥 감독 부부가 북한에 가서 남겼던 업적이라고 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두 사람은 북에 있는 동안 김정일 국방위원장의 지원을 받아서 천구백팔십삼 년 신필름 영화 촬영소를 설립했습니다.
네.
이후 돌아오지 않는 밀사, 소금, 불가사리 등을 제작했는데요. choi eun hee 씨는 이중 소금으로 천구백팔십오 년 모스크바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북한 영화에 자극을 주기 위해 두 사람을 데려왔다며 극진히 대했다고 알려졌는데요. choi eun hee 씨는 젊은 시절의 김정일에 대해 부정적인 이미지만 갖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네, choi eun hee 씨가 또 과거에 자서전을 냈었는데요. 이 자서전 안에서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회고하기도 했었죠.
네, choi eun hee 씨는 지난 이천칠 년 발표한 자서전 최은희의 고백에서 김정일 국방위원장에 대한 평가를 하기도 했는데요.
예.
당시 choi eun hee 씨는 상당히 결단력이 있는 사람이라며 남한에서 말하는 것처럼 망나니 후계자가 아니었다. 카리스마가 넘쳤고 현실을 정확하게 판단하는 눈과 추진력이 있는 사람이었다고 적었습니다.
네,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대단한 영화광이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영화에 대한 사랑이 어느 정도였는지 이 부분을 기술한 내용도 있었다고요?
예, choi eun hee 씨는 자서전을 통해서 김정일 위원장과 관계된 곳은 공공건물이든 일반 가정집이든 어디나 영사실이 부설되어 있는 게 특징이었다며 언젠가 김정일 국방위원장은 사무실로 나를 초대해 모니터 여섯 개를 직접 조작해 한국 티비 방송을 하나씩 다 보여줬다고 회고했는데요. 또한 김정일 국방위원장이 남한의 티비를 빼놓지 않고 봤고 배우 사미자가 화면에 나타나자 사미자 연기 참 잘한다는 말을 건넸다고 덧붙였습니다.
네, 그렇군요. choi eun hee 씨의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서 잊혀졌던 그 당시의 이야기들이 다시 한번 회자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줄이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한국 안진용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